반갑습니다. 최근 털보토토 적중 내역입니다. 가족분들의 믿음을 주신 털보의 확실한 수익 보답입니다. 이러한 픽은 가족방에서만 드리고 있으며 털보 VIP 가족방과 최종조합 픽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수익 보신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3월 19일 00시 시작하는 아스톤빌라 대 본머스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애스턴빌라는 리그에서 10승 5무 11패로 11위의 자리에 있습니다. 홈에서는 6승 2무 5패를 기록했는데 20득점 19실점으로 원정에 비해서는 공격력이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최근 리그 3경기에서 에버튼, 크리스탈 팰리스, 웨스트햄 등을 상대로 무패를 달리며 강등 경쟁에서 벗어났습니다. 주전 미드필더 쿠티뉴와 부바카르 카마라의 이탈은 불안 요소입니다. 본머스는 6승 6무 14패로 리그 18위를 기록 중입니다. 원정에서는 2승 2무 9패로 유독 부진했는데 12득점 35실점으로 공수 불균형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최근 리그 5경기에서는 2승 1무 2패를 기록했고 맨시티, 아스날 등 최상위권 팀들에게만 질 정도로 흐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주전 미드필더 마커스 타버니어, 백업 스테니슬라스 트라오레 등을 제외하고는 별다른 부상자는 없는 상황입니다. 종합적으로 보자면 역대 6차례 맞대결에서는 본머스가 4승 2패로 오히려 우위를 보였습니다. 특히 EPL에서 만난 최근 4차례 경기를 모조리 승리로 장식한 본머스입니다. 이번 시즌 첫 리그 경기도 본머스가 홈에서 2대0으로 이겼는데 애스턴빌라는 경기를 전체적으로 주도하고도 골 결정력에 울어야만 했습니다. 다만 이번 경기는 애스턴빌라가 흐름이 좋은 가운데 경기를 치르게 되는 상황입니다. 다득점 양상 속 애스턴빌라의 근소한 운세가 점쳐집니다.
따라서 털보의 추천으로는 애스턴빌라의 승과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분석은 저 털보의 초안 분석이며 최종 조합 픽은 털보 가족방에서만 공유되고 있습니다. 선착순 100% 무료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양한 스포츠 종목과 확실한 분석을 토대로 한 수익 전문 픽스터 털보토토입니다. 어려운 스포츠 이젠 털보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수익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더 이상 좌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근 털보토토 프로토 적중 내역입니다. 털보토토 VIP 가족방입니다. 100% 금전적 요구 없으며 무료 입장입니다. 털보와 함께 하신다면 수익 하나만큼은 다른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저 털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고정 링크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금액 만들어 드리겠습니다.